갈무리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말하죠. 갈무리는 항상 증명해왔다고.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7년 만에 교육과정이 개정되었습니다.
국어의 경우 선택 과목이 폐지되었습니다.
과목이 폐지되고 공통 과목으로
기존에는 선택할 수 있었던 문법이 이제는 필수가 되었고, 문법과 화법 연계, 독서와 작문 연계가 중요해졌습니다.
갈무리 국어학원은 팀으로 움직입니다. 매주 모여 교재 회의를 진행하면서 퀄리티 높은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구 수업 통해서 아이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전달할지 끊임없이 연구합니다.
구분하는 방법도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
20명이 넘는 강사진이 함께 자료를 모으고 검수하고 제작하니까 교재 퀄리티는 어느 곳에서도 비빌 수 없다고 생각해요.
교육과정이 바뀌기는 했지만 몇몇 자료들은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갈무리는 7개의 관이 있으니까 매해마다 자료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 학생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하대요. 다른 친구들은 자료가 없으니까 자습서랑 평가문제집 이런 걸 푸고 있는데 자기들은 더 시크릿 이런 거 푸니까 시험 문제가 좀 해괴하게 나와도 대응이 됐대요.
넌 이거 없지?
헐, 대박. 그거 뭐야? 부럽다.
내신도 중요하겠지만 수능도 틈틈이 준비해야죠. 방심하면 수능 성적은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현재 고3 현강을 뛰고 계시는 강사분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서로 도움도 주고받고 있습니다.
관리도 절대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매주 아이들을 위한 클리닉도 준비되어 있어요. 학생들이 원한다면 아침이든 새벽이든 시간 가리지 않고 항상 아이들 옆에서 학습을 돕습니다. 거의 학생만의 챗GPT 같은 거죠.
실전 감각을 기르기 위해 방학이나 수능국어 시즌에 모의고사 대비 실전 특강을 진행하고 있고,
성적에 대한 상담과 시험에 대한 총평도 그 어디보다도 빠르고 친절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취향 영역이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갈무리는 하나의 팀이기 때문에 취향 영역에 맞는 다양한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전문학사, 문법, 독서 다양합니다. 무료 특강부터 유료 특강까지 학생들이 원하는 강의를 직접 신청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뭘 들으면 좋을지는 담당 선생님이 직접 추천을 해줍니다.
학생들이 국어를 좋아해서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과 합이 맞아야 아이들이 국어라는 과목을 좋아하고 열심히 하게 되고 또 그게 성적으로도 연결되는 거잖아요.
학부모님과의 소통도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선생님께서 아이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으신지 궁금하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언제든지 상담을 진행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우리 퇴근합시다.
안녕하세요. 갈무리 국어학원 원장 김선호입니다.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을 위해 정말 많은 인재들이 투입되어 있고 바뀐 교육과정도 최고의 인력들과 함께 대비하고 있습니다.
목동 지역에서만 24년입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All in us! 모든 것은 갈무리에 있으니 갈무리에 올인하세요.